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어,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어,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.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손 들고 끝이 났어요. 자, one 그러면 이 손이 내려와요. 물론 골반바닥, 발바닥 뒤로 잡아당기고 내전근 앞에 one. 자, 왼발 놓으실 때 왼손 들어오는데 우리가 지금 회전을 백팔십 도씩 할 거예요. 골반바닥, 발바닥 잡아당겨서 여기까지 골반바닥을 밀어서 왔어요. 자, 손 놓으시면서 three, four. 자, N에는 오른쪽 팔꿈치 들면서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가지만 골반바닥은 이렇게 회전할 거예요. eight, five. 자, 그 다음 동작은 자, 이렇게 다리가 와서 다시 놓는 동작인데 발이 아니라 골반. 골반을 이 방향으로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, 물론 내전근 앞으로 가요. 자, 손 팔꿈치 오셔서 six and에 오른발 놓고 손이 오픈하실 거예요. 자, 갈게요. 시작. And six and에 landing 하시고 seven에 무게중심 완전히 가셔서 그대로 골반바닥이 이렇게 돌아가요. eight. 자, 조금만 앞에 갈게요. <laughs> 자, one 그러면 왼손 앞에다 놓고 two and에 여기 이제 여러분들의 여기 갈비뼈 없는데 <laughs> 치시면 되는데 골반이 뒤로 가서 오른쪽 갈 때 two and이셨어요. 자, three 그러면 오른손 밀고 왼손이 밀 때 골반바닥 저쪽으로 밀고 내전근이 쭉 가서 놨어요. four and에는 롱드로 도실 거예요. 자, 골반바닥이 계속 돌아서 정면 보면 골반바닥이 더 뒤로 가요. five. 자, 골반바닥 계속 돌죠? 자, 이 골반바닥을 저렇게 돌려서 and six 놓으시고 seven, Eight, eight. 자, one 그러면 오른발이 오세요. One. 자, 오른발 landing하는 게 two예요. Two and three. Three. And에는 hopping. And four. Four 해주시고요. 손. Five는 저쪽을 보세요. Five. 자, 골반바닥 계속 모아주셔야 돼요. 자, 얘가 누를 때 무릎을 접는 게 아니라 골반바닥을 뒤로 잡아당겨서 six and 자, 앞에 seven 놓으시고요. 보세요. 문. 자, 놓으실 때 in으로. In, A, N. 자, 그대로 one, one. 자, 오른발 landing하면서 two, and, three hold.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one.